요즘 장마철이라서 비가 언제 내릴지 모르는, 소낙비가 언제 내릴지 모르는데 오늘 또 산행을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아직 삼은 안 보이고 쌀이버섯이 나무에 있는, 숙주가 나무에 있는 쌀이버섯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보고자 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예, 나무에 있는 쌀이버섯입니다. 쌀이버섯이 이렇게 나무 숙주가 나무에 있는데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네요. 그런데 이런 나무에 있는 쌀이버섯은 이 바닥에 있는, 땅바닥에 있는 그런 쌀이버섯에 비해서 독이 더 많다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식용으로는 사용 안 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요즘 이제 장마가 이제 습도가 높아서 이렇게 버섯들도 이런 버섯, 뭐 이름 모르는 버섯들이, 여름 버섯들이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요즘 산행을 시작한 지 한 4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산행하다 이렇게, 와, 엄청 큰 나무가 이렇게 뚝 부러져 있네요. 자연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렇게 저 밑에가 나리꽃도 있네요. 나리꽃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직 삼은 아직 못 봤고요. 아주 분위기 좋은 데를 좀 찾았습니다. 그래서 참 정밀 탐색을 하기 위해서 있는데 예쁜 나리꽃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딱 아주 예쁘죠? 나리꽃이 지금 막 한창 개화가 됩니다. 아주 예쁩니다. 여러분도 이 예쁜 나리꽃처럼 멋지고 행복한 한 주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주 그냥 조금 살벌하긴 합니다. 경사면이 있어서 지금은 이제 삼도 이제 딸이 서서히 벌겋게 변해갈 때인데, 어? 여기 삼이 있습니다. 와, 상구 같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가보겠습니다. 상구처럼 보이는데, 사구입니다. 사구. 사구인데, 하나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오, 삼딸이 이렇게 예쁘게 익어갑니다. 금년에 첫 딸이 익은 걸 봤습니다. 지금 상구가 남아있고, 이게 완전히 떨어져 나갔네요. 하나가. 이파리가 사구입니다. 사구. 오, 아주 자태가 예쁘고 멋있습니다. 금년에 딸이 익은 거 처음 봅니다. 이렇게. 아, 예쁘죠? 지금 막 익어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아유, 예쁩니다. 오, 어제 꿈을 잘 꾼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도 혹 산행하시다 이렇게 지금 시절에 이렇게 빨간 게 보이기 때문에 먼 데서 잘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찾아보세요. 아이고, 멋있습니다. 그러면 채심하고 여러분과 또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행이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저 혼자 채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는 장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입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